네, 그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. 이, 오, 십칠, 이십일, 삼십이, 사십오.
현재 추첨된 번호는 이, 오, 십칠, 이십일, 삼십이인데요. 마지막 행운의 번호는 사십오입니다.
로또 일 등 당첨 복권이 무려 오백만 장에 육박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일 등 당첨금이 이천육백사십 원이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. 이는 스포일러 박모 씨가 공개 발표한 일 등 번호가 대량 구매로 연결됐기 때문입니다.
박용환 씨, 갑자기 로또 번호를 발표하신 이유가 뭡니까?
제 능력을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길래 확인시켜드린 것뿐입니다.
그럼 겨우 자기 과시하려고 그 혼란을 일으켰단 겁니까? 당신 장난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했는 줄 알아요? 아니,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. 왜 말을 못해요?
오늘 기자회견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